단원만 지우면 이게 중학교 1학년 1학기인지 5학년 1학기인지를 모를 정도로 되게 많은 게 있네요.
<laughs> 이제 초등 수준에서 이해할 수 있도록 그 아이디어를 심어주는 게 이제 저희 초등 수학의 핵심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대치동 캐슬입니다. 오늘은 제 옆에 최신의 선생님을 모시고 초등 수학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주제는요, 5-1입니다. 이게 대부분 초등 수학이 중등으로 연결되는 게 5-1, 5-2, 6-1, 6-2잖아요.
네.
그래서 그 시리즈물로 5-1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. 5-1 당연한 얘기지만 중요하죠.
네, 맞습니다. 이제 <laughs> 좀 중요하게, 정말 중요하게 이제 수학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해야 될 시기입니다.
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야 되는 건 당연히 5학년이니까 느낌이 올 거고, 선생님이 생각할 때 요 단원은 주의 깊게 하세요 라는 단원 3개와 그것을 공부하는 포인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첫 번째로 좀 주의 포인트가 있는 단원인 3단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제 규칙과 대응 단원인데요. 이 단원은 단원 자체의 난이도는 높지 않지만 친구들이 이제 그 소위 노가다라고 해서 그냥 <laughs> 쭉쭉쭉쭉 계산, 예, 맞아요.
숫자를 넣어요. 뭐 1, 2, 3, 4 넣다 보면 나오죠.
계산해서 그냥 답을 기계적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풀이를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정확하게 관계식을 세우는 것에 좀 포인트를 두고 공부했으면 좋겠고요.
3단원 규칙과 대응 이제 제가 수업을 했거든요. 완전 1차 함수인 거예요.
<laughs> 맞습니다.
y는 4x 더하기 2예요. 그러니까 이게 4x 더하기 2인데 동그라미하고 세모만 있을 뿐이지 y는 4x 더하기 2더라고요.
등차 수열이죠.
그렇죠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지 라고 했는데 애들이 곧잘 하더라고요.
<laughs> 아, 네, 맞습니다. 이제 저희가 이제 초등 수준에서 이해할 수 있도록 그 아이디어를 심어주는 게 이제 저희 초등 수학의 핵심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두 번째로는 5학년 1학기 과정의 2단원이 약수와 배수 단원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이제 약수와 배수는 나눗셈과 곱셈, 요 연상관계를 바탕으로 자연수의 굉장히 중요한 성질인 약수와 배수 관계를 파악하는 단원인데요. 그리고 이후에 4단원과 5단원이 약분과 통분, 그리고 분수의 덧셈과 뺄셈까지 연결되는 중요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저희 2단원에서는 약수와 배수 관계, 그리고 최대 공약수, 최소 공배수의 관계, 그래서 실생활에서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공배수와 공약수의 성질을 이용한 문제들을 해결하기도 하고요. 그다음에 배수판별법을 배우죠. 배수판별법도 배우고 또 약간 확장해서는 나머지가 나오는 그런 상황까지 다루면서 이제 중등, 고등 과정에 이제 뭐 순환소수라든지 나머지 정리라든지 그렇게 연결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좀 만들어주고 있어요.
그래서 실질적으로 최대 공약수, 최소 공배수 구하는 법을 다 여기서 배우는 거죠.
네, 저희가 사실 소인수분해란 용어를 사용하지는 않지만 작은 수들의 곱이라고 해가지고 네, 뭐 실제로는 소인수분해처럼 표현해가지고 그 약수의 개수를 구한다든지 그런 개념까지 배우고 있습니다.
그럼 마지막 단원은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마지막 단원으로는 저희 이제 5학년 1학기 과정의 유일한 기하 단원인 다각형의 둘레 넓이 6단원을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.
그래도 이거는 그나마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일 것 같네요.
네네네, 맞아요. 네, 이제 유일하게 나오는 기하 단원이죠. 네, 그러니까 요 단원도 단순히 이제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들을 이제 직사각형 가로 곱하기 세로, 뭐 마름모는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나누기 이렇게 그냥 외우는 단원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. 사실은 이런 공식이 나오는 과정들을 도형의 성질들을 통해서 유추할 수 있도록 학습해야 되고요. 그리고 또 이런 공식을 학습한 다음에는 다양한 복잡한 도형들을 통해서 우리가 중등 기하 과정에까지 이룰 수 있는 그런 좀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을 배워요. 예를 들면 뭐 등적 변형이라든지 밑변의 길이와 넓이의 비라든지, 아니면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이자 마름모라는 거, 아니면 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은 삼각형이기도 하지만 정사각형의 반쪽이라고 하는 그런 좀 다각적인 시야를 통해서 친구들이 도형을 바라보는 view를 좀 심도 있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단원만 지우면 이게 중학교 1학년 1학기인지 5학년 1학기인지를 모를 정도로 되게 많은 게 있네요.
<laughs>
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5-1 부분을 공부할 때 유의하신다면 보다 완성도 높은 초등수학을 이룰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또 다른 시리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. 저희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